첫 국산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이 위용을 드러냈습니다. 지난 이천일 년 국산 전투기 개발 방침을 밝힌 지 이십 년 만이자 이천십육 년 체계 개발을 시작한 지 오 년 만입니다. 케이에프 십육을 능가하는 사 점 오 세대 첨단 전투기로 전방위 탐지가 가능한 에이사 레이더와 적외선 탐색 추적 장비, 전자광학 표적 추적 장비 등 최첨단 장비는 에프 십오 케이와 맞먹는다는 평가입니다. 첫 시제기를 출고한 정부는 내년부터 지상시험과 시험비행 등을 거쳐 이천이십육 년 개발을 완료한다는 계획입니다. 이후 백이십여 대를 제작해 공군의 노후화된 에프 사, 에프 오 전투기를 대체할 예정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자주국방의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며 국방 분야뿐만 아니라 부가가치 창출에도 기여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본격적인 양산에 들어가면 십만 개의 일자리가 추가로 생기고 오조 구천억 원에 달하는 부가가치가 창출될 것입니다. 수출까지 활발히 이루어진다면 그 효과는 훨씬 더 커질 것입니다. 한 가지 변수는 공동개발에 나선 인도네시아의 적극적 참여 여부입니다. 팔조 팔천억 원의 개발비 가운데 이십 퍼센트인 일조 칠천삼백여억 원을 분담하기로 했는데 지금까지 육천여억 원을 연체 중입니다. 다만 프라보워 국방장관이 출고식 행사에 참석하면서 인도네시아를 교두보로 해외 시장에 진출하려던 정부의 구상이 다시 탄력을 받을지 관심입니다. 이 밖에 이천이십팔 년까지를 목표로 추진 중인 케이에프 이십일 탑재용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의 성공적인 개발도 핵심 과제로 거론됩니다. 이번 시제기 출고식을 계기로 전투기 개발 국가로는 열세 번째, 차세대 전투기로는 여덟 번째 국가로 기록되면서 세계 항공강국으로 우뚝 설지 주목됩니다. 이 한 인니 케이에프 이십일 공동개발 완주 합의 하반기에 정상화. 그동안 경제난을 이유로 한국형 차세대 전투기 케이에프엑스 공동개발에 소극적이었던 인도네시아가 공동 개발 방침을 최종 확정함에 따라 하반기에 사업이 정상화될 전망입니다. 방위사업청 관계자는 조코 위도도 인도네시아 대통령이 프라보워 수비안도 국방장관을 통해 케이에프 이십일 공동개발에 끝까지 함께하겠다는 뜻을 확실히 밝혀 옴에 따라 인도네시아와의 방산협력 문제가 일단락됐다고 말했습니다. 또 인도네시아가 케이에프 이십일 공동개발과 연계하진 않았지만 식량기지 사업에 협조를 요청했고, 이에 문재인 대통령이 좋은 경제협력 모델이라며 화답한 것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그동안 코로나 십구 확산을 이유로 철수했던 인도네시아 인력이 하반기에 복구하면 사업이 일단 정상화할 전망이지만 지난해까지 분담금을 육천억 원 미납한 인도네시아는 여전히 감액과 납부 유예를 주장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정부 관계자는 이자를 물게 하는 조건으로 인도네시아의 분담금 납부를 유예해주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며 미납금을 모두 내야 케이에프 이십일 시제 오 호기를 넘기기로 방침을 정하고 인도네시아의 약속 준수를 압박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삼. 김귀근의 병영톡톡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인니 손잡고 훨훨 날까? 프라보워 수비안토 인도네시아 국방부 장관이 지난 팔 일 서욱 국방부 장관과 회담할 때 케이에프 이십일 에프엑스 인도네시아 측 명령 공동개발 사업의 장관으로서 최대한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방위사업청 고위 관계자는 최근 한국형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사업과 관련해 인도네시아가 계속해서 공동개발에 참여할 가능성에 대해 낙관했다. 지난 구일 개최된 케이에프 이십일 씨 제일 호기 출고식 전날 한국과 인도네시아 국방장관 회담이 열렸고, 문재인 대통령이 프라보워 장관을 접견한 것을 계기로 인도네시아 측의 태도가 상당히 달라졌다는 것이 이 관계자의 설명이다. 인도네시아 태도 확 달라져 분담금 실무협상 재촉. 국방부는 당시 양국 장관회담 후 케이에프엑스, 이에프엑스 공동개발 사업 등 방산 분야 협력이 한국과 인도네시아의 굳건한 신뢰관계를 상징하는 만큼 앞으로도 상호 호혜적인 방산 협력이 활발히 이루어지도록 함께 노력하기로 했다고 발표했다. 방사청 고위 관계자는 이를 두고 인도네시아 측이 공동개발을 지속하겠다는 의미라고 해석했다. 인도네시아는 케이에프 이십일 전체 사업비 팔조 팔천억 원의 이십 퍼센트인 일조 칠천삼백삼십팔억 원을 투자하고 시제기 일 대와 기술 자료를 이전받은 뒤 사십팔 대를 현지에서 생산하기로 했다. 이를 위해 일조 칠천삼백삼십팔억 원을 개발 단계별로 분담하기로 했으나 지난 이월까지 내야 하는 팔천삼백십육조 원 가운데 이천이백칠십일억 원만 납부하고 현재 육천여억 원을 연체한 상태다. 이번 프라보워 장관 방한을 계기로 인도네시아 연체금 문제 해결 여부가 최대 관심사였다. 하지만 양국 장관회담에서는 돈 문제가 거론되지는 않았다고 한다. 이에 방사청 측은 작년 구월까지 다섯 차례 협상을 통해 분담금 미납 문제에 의견 접근을 본 상태라며 프라보워 장관이 왔을 때 실무자급 협상을 빨리 진행하자고 했다며 바로 협상을 시작할 것이라고 밝혔다. 프라보워 장관을 수행한 인도네시아 측 고위 관리도 방사청의 한국형 전투기 사업단 측에 실무협상을 빨리 하자고 요청한 것으로 전해졌다. 실무협상이 시작되면 분담금 비율 및 납부 기간 유예 문제가 주요 의제가 될 전망이다. 이와 관련 조코 위도도 인도네시아 대통령은 이천십팔 년 구월 한국을 국빈 방문했을 때 문 대통령에게 케이에프엑스 분담금 중 인도네시아 부담률 오 퍼센트 축소 등 재협상을 요구했다. 한국은 이듬해 십일월 조코위 대통령의 한 아세안 특별정상회의 참석을 앞두고 재협상을 타결하도록 인도네시아가 분담금 비율 이십 퍼센트는 지키되 일부 현물로 납부하는 쪽으로 견해차를 좁혔다. 하지만 군 장성 출신이자 조코위 대통령의 대선 맞수인 프라보워가 이천십구 년 시월 말 국방부 장관으로 전격 기용된 뒤 국방 예산과 무기 체계를 전면 검토하겠다며 재협상을 보류한 바 있다. 재협상을 보류시킨 프라보워 장관이 이번 방한을 계기로 실무협상을 서두를 것을 요구함에 따라 분위기가 확 달라진 것은 분명해 보인다. 방산업계에서는 인도네시아 측이 분담금 비율을 이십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낮추고 지급 시기도 이천이십팔 년에서 이천삼십일 년으로 늦추는 방안을 제시했다고 주장하고 있다. 그러나 방사청 관계자는 인도네시아 측이 분담금 비율과 납부 기간 조정을 희망하는 것은 맞다라면서도 다만 일각에서 주장하는 비율 십 퍼센트와 지급 시기 이천삼십일 년 등의 숫자는 틀리다고 말했다. 이와 함께 프라보워 장관은 지난 팔 일 문 대통령을 예방한 자리에서 식량기지 사업도 주관하고 있다면서 한국의 협력을 요청했다. 이에 문 대통령은 새로운 경제협력 모델이 될 수 있도록 긴밀히 협의해달라고 배석한 서욱 장관 등에게 당부했다고 청와대가 밝힌 바 있다. 방산업계에서는 이를 두고 인도네시아 측이 케이에프 이십일 사업과 연계해 한국의 오십억 달러 규모의 차관 제공을 요청했다고 주장한다. 방사청 관계자는 인도네시아 측에서 얼마를 요구한 것은 없었다며 식량기지 지원은 차관 형식이 될지 현재로는 알 수 없다. 앞으로 경제 분야 쪽에서 협의해야 할 사안인 것 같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식량기지 지원 문제와 케이에프 이십일 사업은 연계하지도 않고 연계할 수도 없다고 일축했다. 인니 이에프엑스 자국서 조립 생산 계획, 일각선 현지 생산시설 걸림돌 전망. 정부 안팎에서는 밀린 분담금과 식량기지 사업 지원 문제가 해결될 경우 인도네시아 현지 전투기 이에프엑스 생산시설이 남은 과제가 될 것이라고 지적한다. 인도네시아는 애초 공동사업에 참여할 때 현지 생산시설 문제는 자국이 해결하겠다는 의사를 피력했다고 정부 관계자는 전했다. 인도네시아는 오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현지 생산시설을 가동해 사십팔 대를 생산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전투기 생산시설은 엔진과 레이더, 무장 조립 라인을 갖추고 한국과 외국 기술자들이 머물 숙소 등 건립에 수천억 원이 투입될 것으로 업계 관계자들은 추산했다. 인도네시아는 아시아 항공산업 선두주자의 하나로 씨엔 이백삼십오 수송기를 제작하는 등 항공기술이 우수하다. 한국 공군의 씨엔 이백삼십오도 인도네시아에서 도입했다. 업계의 한 관계자는 시설 규모가 상대적으로 큰 수송기 생산 라인에서 전투기를 생산하지 않는다고 말했다.